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이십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모든 율법책에 기록된 저주가 임하게 될 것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축복의 메시지보다 저주의 메시지가 더 많은 것이 아닌가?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저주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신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도 있으나 여러분, 그렇게 불순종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저주에 대한 메시지를 주시는 것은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지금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포커스로 맞추고 지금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삶이 하나님의 자비나 긍휼하심으로 유지되는 줄을 모르고 마치 하나님의 심판은 애초부터 없었던 것처럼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제멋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축복과 저주의 메시지를 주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을 업신여기고 제멋대로 살아가고 있는 저들에게 경종을 울리기 위한 메시지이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깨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 오늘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듣고 있는 이스라엘 제이 세대, 다시 말해 출애굽 제이 세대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에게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한 자에게까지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은 모든 세대에게 적용이 된다는 겁니다. 지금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듣고 있는 출애굽 제이 세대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모압 평지에 있진 않았지만 성경을 통해서 또는 목사님을 통해서 듣고 있는 오늘 이 성도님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이 언약의 말씀은 적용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시대를 초월하는 하나님의 언약.
시대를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언약. 이 하나님의 언약은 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앞으로도 모든 세대에게 적용이 될 것이기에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불순종과 저주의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는 초점을 맞춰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도 나에게 지금 이 순간도 적용이 되고 있는 하나님의 언약에 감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하나님의 언약을 지킴에 있어서 우리가 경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독초와 쑥의 뿌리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독초와 쑥의 뿌리. 여러분, 이 독초와 어, 이 쑥의 뿌리가 상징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악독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서 멀리 떠나 강팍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우상 숭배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더 폭넓게 생각한다면 우상 숭배자들 뿐만 아니라 모든 행악자들을 여러분 우리가 독초와 쑥의 뿌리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성경은 오늘 이들에 대해서 경계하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상 숭배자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오히려 어, 하나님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공동체의 마음밭에 죄악과 독을 뿌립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공동체 전체를 파멸로 몰아넣기도 하고 때로는 여러 가지로 마음 아프고 힘든 일들을 겪게 한다는 사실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독초와 쑥의 뿌리를 경계해야 할 것입니다. 악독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에서 멀리 떨어져서 가능하면 하나님 믿는 성도들의 어, 성도들의 발에 덫을 놓기도 하고 그들의 마음을 뒤집어 놓고 집중하지 못하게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경계를 하면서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는 그들이 다시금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혹 여러분, 먼저 우리가 이 말씀 앞에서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독초는 아닌지, 내가 쑥의 뿌리가 되어서 우리 공동체를 힘들게 하는 자는 아닌지를 한번 살펴보시고, 또한 두 번째로 혹 우리 주변에 독초와 쑥의 뿌리가 있다면 그 영혼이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는 다시 한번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대로 내버려 두면 결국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간의 죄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여호수아 강해 설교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보, 보지 않았습니까? 아간, 그가 범죄를 범했기 때문에 아이성 일 차 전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을 한번 보시죠. 다윗은 참으로 하나님께 사랑받고 또한 많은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은 왕이었음에 틀림이 없지만 그는 범죄 또한 행했던 왕입니다. 우리아와 밧세바에게 범한 그 죄, 그 범죄를 통해서 오히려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힘들었던 모습들을 보면서 여러분, 우리는 독초와 쑥의 뿌리를 경계하고 더 나아가서 그 영혼들을 정말 하나님께로 다시금 돌아올 수 있도록 그 영혼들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놀라운 언약의 축복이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그리고 더 나아가 교회 공동체 위에 충만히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오늘 이 말씀 앞에서 결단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정해야 됩니다. 우리는 알곡이 되어야 합니다. 아니, 나는 알곡입니다. 그리고 가라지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언약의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악인들을 구별할 것이다. 가라지들을 구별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가라지들은 이스라엘 공동체 속에 있다고 해서 무조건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을 받고 구원과 축복을 무조건적으로 받을 수 있는 것을 아님은, 아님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알곡과 가라지가 그대로 함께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라지를 뽑아내려다가 알곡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때가 될 때까지 알곡과 가라지가 같이 있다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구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알곡이 되어야 됩니다. 가라지는 어떻게 됩니까? 심판의 때에 뽑히어 불에 던지어 태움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에 우리는 거하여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지금은 티가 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섞여 있다고 해서 여러분, 가라지가 무조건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대로 구별하실 그날이 분명히 오기 때문에 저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알곡의 삶을 분명히 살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귀한 알곡이다라는 것들을 인정하면서 알곡다운 삶, 성경 가운데에 거하여 알곡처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심령 주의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하시오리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나 주가 물어보실 때
죽기까지
죽기까지 따르오리 저들 대답하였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인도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함께 기도합시다. 죽기까지 순종하신 십자가의 그 길, 이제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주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 같아 보여도 주님께서 보이신 생명의 길을 우리가 따르겠습니다. 우리 함께 결단하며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방법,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우리를 위하여 택하신 주님의 길, 놀라우신 그 십자가의 길, 하나님 우리가 따르는 것이 세상의 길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신 그 길, 이 말씀을 따라 죽음까지도 두려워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루시며 그 길을 가신 아버지의 뜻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그 놀라운 길을 우리가 따라가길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우리가, 그 십자가의 은혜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하나님 그 은혜로 제자로 부르심 받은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고백하고 그것으로 우리의 삶을 증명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이 땅의 회복하심을 우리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믿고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니,
우리의 심령 주의 것이
아멘. 당신의 형상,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 믿고 따라 살아갈 동안 사랑과 충성 늘 하시오리라.
우리의 심령 주의 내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 앞에 우리 충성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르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감사의 박수 올려드립시다.